믿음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믿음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하는데, 구원에 이르기 위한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이다. 그런데 사도 바오로께서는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과 마음으로 그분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야말로 구원에 이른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은 주님이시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으키셨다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곧 마음으로 믿어 의로움을 얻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에 필요한 것은 무엇이다? 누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과 무엇을 믿는 것? 그분의 부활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그분의 부활에 대한 희망을 갖는 거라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입으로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나는 어떠하다는 얘기예요? 나는? 당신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거라는 거죠. 입으로 고백한다고 해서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러나 사도 바오로 시대에는 그것이 중요한 신앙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그분의 말씀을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들을 수밖에 없죠. 왜? 그분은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당연해요. 그런데 당연한 걸 무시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분의 말씀을 정말 종이 된 자세로서 받아들이는 사람은 삶이 바뀔 수밖에 없고요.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믿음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종의 자세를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 종은 어떻습니까? 종은 판단하지 않죠. 주인이 말하면 종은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순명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께 순명하는 이유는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이죠. 그분은 나를 나보다도 더 사랑하신다. 나보다도 더 나를 잘 아신다. 이런 신뢰가 있기 때문에 온전히 순명합니다. 혹여나 주님께서 파수로 메주를 쓰라고 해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메주는 콩으로 쓰는 거지 무슨 팥으로 씁니까? 하면 돼요, 안 돼요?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물론 내가 알고 있기에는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할지라도 주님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하겠습니다? 팥으로 메주를 쓰겠습니다. 이게 온전한 신뢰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에는 무엇이 따릅니까? 두, 두 가지가 따르는데 무엇일까요? 이게 없으면 믿음은 없다고 말했죠? 무엇입니까? 인도에 옛날에 무굴 제국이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 삼 대 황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대제라고 불리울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황제였습니다. 영토를 많이 확장했고 그리고 국가의 기틀을 완전히 다져놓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국가를 다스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했더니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가 있는 군주야말로 제대로 잘 다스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느 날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고 불리우는 현인들 아홉 명을 자기의 궁궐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스승으로 모셨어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나아지는 게 없는 겁니다. 어느 날은 너무나 화가 나서 현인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당신들을 이렇게 궁궐에 함께 살게 했는데 왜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당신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왜 나에게 지혜를 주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어요. 굉장히 화가 났던 거죠. 하지만 아홉 명의 현인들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승질을 부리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요. 뭐가 그렇게 웃긴지 까르르하고 웃고 있습니다. 화가 났는데 애가 웃으니까 어때요? 더 화가 납니다. 아니, 지엄하신 황제께서 화를 내고 있는데 애새끼가 웃고 있으니 기가 막히죠. 그래가지고 너는 도대체 무엇이냐 하면서 호통을 질렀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앞으로 나와서 하는 말이, 그것도 모르십니까? 왜 지혜를 배울 수 없는지, 현인들이 지금 입을 닫고 있는지 정녕 황제께서는 모르시겠습니까? 황제가 듣고 보니까 얘가 보통 애 같아요? 아니면 미친 애 같아요? 보통 애도 미친 애도 아니죠? 뭔가 특별한 애 같아요. 그래가지고 화를 멈추고 아이를 부릅니다. 그래? 그러면 어찌하여 내가 지혜를 얻지 못하는 것이냐? 그랬더니 아이가 말하기를, 알고 싶으십니까? 당연히 알고 싶지. 그러면 거기에서 내려오십시오. 황좌에서 내려오시면 제가 거기에 앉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어디 앉겠다는 얘기예요?
황좌에 앉겠다는 얘기죠. 만약에 어른이 이 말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목이 댕강 잘렸을지도 몰라요. 근데 조그만 아이가 그렇게 말하니까 호기심이 생깁니다. 그래? 그러면 여기 와서 앉도록 해라 하면서 황제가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황좌에 딱 앉더니 무릎을 꿇어라 이러는 거예요. 황제한테. 기가 막히죠? 그래도 어차피 뭐 좀 장단을 맞춰줬으니까 끝까지 맞춰줘야죠. 그래서 무릎을 꿇고 말씀하십시오. 그랬더니 아이가 말해요. 당신은 그동안 이렇게 훌륭한 현자들을 모셔놓고 황제로서 명령했기 때문에 배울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제자된 도리로 무릎을 꿇고 스승들에게 가르침을 청해 보십시오. 그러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해요. 무엇이 알고 싶으십니까? 그랬더니 황제가 잠깐 생각을 하더니 아이의 발을 붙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내가 무릎을 꿇고 당신의 말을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깨달음이 많습니다. 그러니 과연 무엇을 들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대단한 황제이지 않습니까? 정말 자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깨달을 수 있는 겸손함이 있기 때문이죠. 믿음에는 겸손함이 따라야 합니다. 종의 자세가 무엇인지 알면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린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종은 겸손하죠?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왜? 주인에게 뭐를 맡겼기 때문에? 목숨을 맡겼기 때문입니다. 겸손은 무엇입니까? 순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믿음이라는 것은 뭘 드린다고 그랬죠? 심장, 즉 마음을 드리는 것이 어원적으로 믿음이라고 그랬죠? 따라해서 믿음이란 어원적으로 나의 심장을 하느님께 드리는 것. 제가 여러분에게 라틴어로 크레데레하고 예전에 아마 분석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하지 않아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다? 믿음이란 나의 심장, 즉 마음을 드리는 거다. 성당에 올 때마다 배 갈라가지고 심장 드릴 순 없잖아요. 이 심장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을 그분께 드리는 거다. 우리 이런 표현하지 않습니까? 내 마음을 빼앗아 갔어. 내 마음은 온전히 당신한테 있어. 라고 말하는 거 무슨 얘기예요? 마음이 누구한테 있다는 거는 나에게서 커다란 의미입니까? 아닙니까? 내 마음을 뺏어간 사람이 나한테 뭔가 원하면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무엇을 드린다? 마음을 드리는 거다. 뭐 심장을 드릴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드리도록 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믿음이라는 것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겸손이 필요합니다. 종이 된, 종이 된 자세로서 온전히 부복하는 거죠. 근데 겸손의 어원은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어원은 뭐 어떤 단어 말하지 않고 뜻만 말할게요. 겸손이라는 것은 흙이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겸손이라는 것은 흙처럼 자신을 낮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이 주인 앞에서 어떻게 해요? 완전히 쫙 깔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당신의 명령대로 저는 하겠습니다 하면서 완전히 배를 깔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들은 그려지십니까? 이게 겸손이에요. 아무런 판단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겸손하니까 뭐예요? 순명합니다. 순명의 어원도 제가 설명합니다. 뜻만 설명할게요. 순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어딘가를 향해서 듣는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obedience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그게 라틴어에서 온 겁니다. 그래서 어딘가를 향해서 audire, 듣는다는 거죠. 듣는다는 건 뭡니까? 우리가 보통 오디오라고 하죠. 오디오는 보는 거예요, 듣는 거예요? 비디오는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순명한다는 것은 어딘가를 향해서 듣는 거죠. 종은 어디를 향해서 들어요? 주인을 향해서 듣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한다는 것을 우린 뭐라고 표현해요? 말을 잘 듣는다라고 표현하죠. 우리나라 말도 라틴어하고 비슷해요. 잘 보면 어원적으로 왠지 비슷한 게 많아요. 그러면 하느님의, 하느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그분의 무엇을 듣는다? 말씀을 듣는다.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니까 믿음이라는 것도 순명이라는 것도 겸손이라는 것도 결국은 뭐예요? 하느님께 향한다. 이제 이미지를 생각하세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마치 뭐처럼? 종처럼 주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서 자신의 모든 귀를 어디로 향합니까? 주인에게 향한다. 이게 믿음과 겸손과 순명이에요. 이미지를 그려주십니까? 주님이 앞에 계십니다. 저는 종입니다. 어떻게 했어요? 완전히 부복했죠? 이게 뭐예요? 겸손이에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죠? 왜? 실천하기 위해서. 이거 뭐예요? 이게 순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가 있는 사람이야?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이해되십니까? 똑똑하십니다. 저는 이해하는데 몇십 년 걸렸는데 여러분들은 한 번에 이해하셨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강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잊으시면 안 돼요. 만약에 겸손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데 믿음이 있다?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생겨나는 겁니다. 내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럼 믿음은 어떻게 생겨나죠? 겸손해야죠. 순명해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지 겸손해지고 순명해지죠? 이게 또 문제라는 거죠. 믿음과 겸손과 순명은 수직선상에서 보시면 안 돼요. 수평선상에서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사람은 겸손하고 순명하고, 순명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있고 겸손하고, 겸손한 사람은 믿음이 있고 순명하다는 거죠. 말장난 아니에요. 그러니 진정한 겸손과 순명은 어디서 생겨요? 주인에게 종이 기쁘게 순명하는 것은 주인을 알기 때문입니까? 모르기 때문입니까? 주인이 해주는 건 개뿔도 없어. 맨날 죽도록 일만 시켜. 그러면 순명할 수밖에 없지만 이것은 진정한 순명이 아니죠. 그러나 주인이 종에게 아주 잘해주고 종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어놓는다면 그 종은 목숨 바쳐서 순명하지 않습니까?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주인의 말에 늘 어떻게 해요? 경청합니다. 믿음은 어디서 옵니까?
들음에서 옵니다. 들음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오늘 로마서 십칠 장, 십 장의 십칠 절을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겸손과 순명이라는 것은 내가 믿음에 대해서 점검해보는 것이긴 하지만 겸손은 억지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순명 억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걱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떻게 하기만 하면 돼? 듣기만 하면 되죠? 뭘 들으면 돼? 뽕짝을? 무엇을? 그분의 말씀을 듣다 보면 기적이 일어납니까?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요, 판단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은 안 듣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말해도 뭐라고 하냐면, 아유, 내가 뭐 몇십 년 동안 들었는데 변화가 없거든. 그거 안 들은 거죠. 종의 자세로 들어야 된다니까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된다? 그동안 어떻게 들었어요? 그냥 아유, 대충 말씀해 보시죠. 제가 들어볼게요. 이건 뭐예요? 겸손한 겁니까? 아닙니까? 교만한 거죠. 순명한 겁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내가 정말 사랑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듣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순명하는 마음으로 청하면 그분의 말씀이 귀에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모닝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인터넷으로 오늘 무슨 일이 있나 검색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무엇부터 합니까? 매일미사를 펴요. 그리고 요새는 스마트폰이 잘 돼 있어가지고 딱 누르면 뭐가 나와요? 매일미사가 나오지. 독서 읽고 복음 읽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무엇인지를 내가 이해하든 못하든 상관없어요. 듣기만 하면 그 말씀이 내 안에 오죠? 나는 겸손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요. 그러면 말씀이 내 안에서 뿌리를 내리면 자라날까요? 자라나지 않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의식 차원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하느님의 말씀이 활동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키우는 게 아니라 자라나는 겁니다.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느님이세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키워놓고 이 믿음을 자라게 해야지 이게 아니라 말씀을 듣다 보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누가 자라게 해주세요? 하느님께서. 문제는 뭐야? 안 들으니까. 아니 뭐 자라게 할 것은 하느님의 몫인데 왜 걱정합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면 돼요? 듣기만 하세요. 계속 듣기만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고 순명하는 마음으로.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말씀이 다르게 들립니다. 말씀, 말씀 안에서 큰 느낌이 와가지고 스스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릴지도 몰라요. 이 감격이 대단해서. 파스칼이 팡세에서 고백하지 않습니까? 원래 파스칼이라는 사람은 별로 믿음이 없었죠? 가족들 다 세례받는데도 그 사람은 수학 천재였어요. 그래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웃기지 말라 그래. 그러면서 신앙을 갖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신앙을 갖죠. 파스칼이 계산기 개발한 사람 아닙니까? 발명한 사람?
이 사람이 굉장히 논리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성경을 묵상하고 세례를 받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말씀이 안에서 펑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표현할 수 없잖아요. 오 감격, 오 눈물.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눈물만 흘리지 않습니까? 파스칼도 그랬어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오시면 바오로 사도가 말씀하셨듯이 뭘, 뭘 쪼개요? 골수를 쪼갠대요. 그렇다고 말씀 묵상한다고 골수 막 쪼개지고 관절염 걸리고 이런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뼛속 깊이 바뀐다는 거죠. 우리 그런 말 하죠. 당신의 말씀은 내 뼛속 깊이 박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설마 뼛속에다가 말씀을 새겨가지고 수술 받으신 거 이런 겁니까? 어떤 의미예요? 뼈저리게 뼛속 깊이 그 말씀을 간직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오면 내가 어쩔 수 없어요. 자라납니다. 그러면서 뭐가 바뀌어요? 내 생각이 바뀌고 느낌이 바뀌고 결국에는 삶이 바뀌는 기적이 일어나죠. 이런 사람은 뭐 했기 때문에? 잘 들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이렇게 듣는 사람은요, 삶이 얼마나 풍성해지는지 몰라요. 쓸데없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천상을 미리 맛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삶도 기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기적을 믿으니까 그 사람에게는 불가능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왜? 온전히 맡기기 때문이죠. 세상이 경이로워요. 내 인생이 바뀝니다. 어떻게 했기 때문에? 잘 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매일매일 뭐 한다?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 어떤 자세로? 겸손한 자세로. 어떻게 하면서? 순명하면서. 그래서 겸손은 뭐라고 그랬죠? 땅바닥에 부복하는 것. 순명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믿는다는 것은 나의 마음을 그분께 드리는 것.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히 하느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하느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뭐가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실 때마다 뭐라고 하셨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제는 다르게 들리십니까? 이러시면 안 돼요. 여태까지 들으시고 나서 다르게 안 들으시면 안 돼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하면 예전에는 그래 간절히 청하면 바라는 게 이루어지겠지 이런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믿음을 이해하지 않습니까? 구원을 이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말씀이 다르게 들리십니까?
다르게 들리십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하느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청하지 말고 어떻게 합니까? 잘 듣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기적이 일어나고요, 복음이 내 안에 퍼지게 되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고는 배견할 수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뭔가를 물어보셨어요. 신부님, 이 근처에 맛있는 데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제가 어디 있다고 하는데 뭐 한번 가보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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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세요. 둘이 먹다가 한 명이 죽어도 몰라요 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은 첫 번째 경우와 두 번째 경우 어느 경우로 가시겠습니까? 당연히 두 번째죠. 왜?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복음 전한다는 거요. 예수님 믿으십시오. 근데 사는 걸 보니까 어때? 이 사람은 힘들어도 왠지 힘이 있어 보여. 그러면 그 사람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지지 않습니까? 그럼 말하지 않아도 이 사람이 천주교 신앙을 가지고 있다. 그럼 올까요? 안 올까요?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는데 삶을 보니까 맨날 불만투성이고 불평하면서 스스로 안 기쁜 것 같아. 그럼 그 믿음 누가 갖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믿음을 가져보니까 믿음이라는 거는 그냥 바라고 얻고 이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으면서 생기가 충만한 거야. 그러면 바라는 것은 저절로 받게 되지. 그러니 주님을 만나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마음이 동하는 거지. 야, 삶이 힘들어? 사업 잘 되고 싶어? 성당에 가서 기도해. 그럼 잘 될 거야. 이거 뭐예요? 그 도깨비방망이죠. 하느님을 그런 미개한 수준의 신으로 전락시키지 마세요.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온전히 믿으십시오. 겸손하게 들으십시오. 순명하면서 들으십시오. 그냥 들으십시오. 이해가 되지 않아도 말씀은 말씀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받아들이기만 하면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이미 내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그 활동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